안녕하세요. 저는 또 공항에 와 있습니다. 여행 유튜버도 아닌데 다시 또 나가게 됐어요. 갑니다. 첫 끼, 첫 끼, 첫 끼, 첫 끼. 아, 근데 이거 별로 맛 없을 것 같아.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계란 추가해서 70밧.
아,
이게 80밧. 이거 80밧이요. 괜찮습니다. thai tea를 마실 거예요. Thai tea를. 딱 50바트가 있기 때문에 thai tea를 마실 겁니다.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지?
맛있어? 찐인가요? <laughs>
약간 뭐지? 코코넛, 아니, 초코우유 맛인데?
에? 덜 섞인 거 아니야? 왜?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이제 푸켓으로 가려고 티켓팅을 또 했어요.
자리 떨어진 거 얘기해.
에어아시아 때도 굳이 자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우리를 완전히 따로 이렇게 떨어뜨려 놓더니 이번에는 또 full book이라고 자리가 또 떨어졌어. 근데 이번 full book이라니까. 그럼 1시간 반밖에 안 가기 때문에 뭐 대체 에어아시아는 이해할 수 없다.
그래놓고 뭐 붙이고 싶으면 돈을 내라고. 뭐 생양아치도 아니고.
4만 원.
아무튼 푸켓으로 갑니다. 예, 지금 상황은 지금 연착이 됐습니다.
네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얼마나 연착됐어요?
예상보다 1시간? 일단은 1시간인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저희가 또 픽업 차량을 예약을 이미 해놔가지고 그 아저씨가 우리를 안 기다리고 가면은 다시 그냥 거기서 택시 타고 가야 되거든요. <laughs> 환불이 안 되거든요.
아, 숙소 가고 싶어.
첫날부터 빡세네. 아, 드디어 갑니다. 1박에 3만 원인데 welcome food까지 주시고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훌륭하다.
샤워실도 넓고 내 꼬라지가 말이 아니군. 하나만 샀다.
하나 사보자.
오늘 먹을 거.
먹어보자. 이거잖아. 빨간 거.
다른 것도 먹어볼까?
어, 이거 먹어보자.
슈림프 먹어보자.
어.
요거 두 개?
응.
오케이, 두 개. 아, 그리고 저거, 야, 저거.
지금 먹자.
이거 먹고 싶다며.
이거.
뭐? 뭘로 할래? 제일 많이 나간 거 같은 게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뭐, 아, 유명.
야, 이런 게 맛있어 보이지 않냐?
맞아. 햄치즈가 제일 맛있다 그랬어.
치즈? 진종국의 프로틴.
아, 나 너무 궁금해, 이게.
<laughs>
나 원래, 아니, 근데 원래 나 해외 가면, 아니, 해외 가면 항상 이런 유제품들.
<laughs> 여기까지 와서 근육을 생각하는 그녀. 대단합니다. 저희가 그 유명한 샌드위치를 샀습니다.
인데? 아, 조그맣네, 엄청.
미니 과자도 샀어요. 요건 슈림프. 어때? 별로야?
와, 이건 아닌데? <laughs>
저 방금 돼지고기를 먹었는데요.
어때?
이거 고추 참치.
어, 약한 버전.
고추 참치 맛이야.
음.
요게 제일 맛있다는 햄치즈. 맛있긴 한데 뭐 굳이 꼭 먹어야 될 맛은 아닌 것 같은. 그냥 햄이랑 치즈의 토스트야.
그래? 아니, 내가 검색해보고 왔거든. 태국이 프로틴이 되게 잘 돼 있대.
상세한 후기 부탁드려요.
맛있어. 아까 초코우유 맛이 나왔죠?
한국에 있으면 매일 사 먹을 맛?
이게 얼마였지?
1,600원.
와, 가성비 너무 좋은데요? 왜냐면 28! 프로틴 28g이야.
<laughs> 왜 저래? 자, 역사적인 첫 잔입니다. 태국에서의 in Thailand. <laughs> 자, 미쳤어.
차!
하지 마라.
빨리 와! 차!
<laughs> 이게 우리가 먹어봤는데요. 좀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 약간 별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근데 우리는 굳이 또 사 먹을 것 같지는 않은 맛? 되게 달아요. 이거 엄청 이게 훨씬 달고,
짜고 달고 계속 먹다 보면 느끼해.
자극적이야. 맥주 안주로는 괜찮은데 모르겠어. 비가 와요. 많이 와요. 하지만 밥을 먹으러 나갈 거지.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솜집 국수와 미통포를 다 먹을 생각입니다. 아, 이런 맛이구나. <laughs> 먹어봐.
다른가? 뭐래?
약간 특이하네. 약간 달다. 일단 고춧가루는 뿌려.
약간 단맛이 나. 그래.
<laughs> 일단 고춧가루는 뿌려. 모든 건 다 넣어라.
있는 거 다 넣어?
이제 한번 섞어서 맛을 보자.
맛있어?
한번 먹어봐. 약간 맛이 또 달라졌어. 달달한 맛이 살짝 없어졌어.
야, 훨씬 나은데?
그치?
이거 완전 맛있어.
응.
음, 음.
자, 이제 이건 비빔국수입니다.
와, 면이 다르다. 이거 맛있겠다.
응. 어때? 뭐 넣어야 돼?
달아.
그럼 이거를 고추 식초 많이 달아?
왜 이렇게 달아? 이거보다 훨씬 달아.
고추 식초 투하. 고추 식초 2번 투하.
처음에 그냥 그대로 온 거 그대로 먹으면 실망할 거야.
아, 좀 별로야. 이거 설탕이랑 간장 쑥쑥 치시고 하면 괜찮아요.
다 맛있어, 두 개 다.
괜찮다. 엄청 진한 새우탕면.
음.
여기는 바로 솜치국수 바로 맞은편이에요. 저희가 바로 저기서 밥을 먹고 5초도 안 걸려서 바로 여기를 들어왔어요. 정말 부끄러웠답니다.
이거
이거다. 80짜리 시켜, 그냥.
80 시키고 핑을 90?
그 무빙을 90짜리. 이것도 하나 먹어볼래?
그치, 아까도 이거 추천한 것 같아.
이거 유명하대. 이건 돼지고기 꼬치고요. 이거는 무슨 어묵. 그치?
안에 비주얼이 궁금해.
아, 깻잎 같은 걸로 싸는 거야?
야, 맛 없게 생겼어.
아니구나.
이렇게 먹는 거구나. 어, 깻잎 맞는 것 같아.
아, 숟가락으로 퍼먹나 봐.
야, 얼마 안 된다. 되게,
드디어 다 나왔어. 아, 한참 기다렸네. 야, 이거는 식기 전에 얼른 먹자. 이게 80이야?
진짜 양이 되게 작다.
그니까.
오, 맛있어. 와, 와, 맛있어.
맛있네. 진짜 짜장맛. 오징어 맛있어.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완전 인도에서 먹은 맛이야.
이거는 인도랑 뭐가 섞인 맛 같아.
그러니까 인도 중국의 향신료가 총집합된.
어, 그리고 다량으로 먹으면 상당히 매워. 진짜 매워.
와, 이거 미쳤어. 이거를 뭐, 야, 씨. 진짜 먹었어?
음,
이거 고수도 못 먹는 사람이 이거 먹잖아?
음.
한 입 먹고 진짜 토할 수도 있어. 비가 그쳤죠? 밥 먹고 나오니까 비가 그쳤죠? 지금 이제 라사다 항구에서 이제 피피섬 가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가 왕복 스피드보트 하고 호텔 pick drop까지 해가지고 총 2명이서 3,000밧에 했습니다. 우리가 탈 스피드보트.
그거 체크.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쟤. 어떡해?
와.
괜찮을까? 피피 아일랜드에 왔습니다. 그 풀이 굉장히 아담하다. 좋네. 수영하고 뭐지 어디 해변가 갔다가 저기서 잠깐 놀다 들어오고 하면 좋겠어.
여기 이걸로 갑니다.
1600.
100.
뭐 얼마나 가겠어? 금방 가지 않나? 그렇게 오래 가나? 먼저 가.
가, 같이 가.
친구야, 먼저 가.
안 돼. 나 먼저 가면 너 안 따라올 것 같아.
아니야, 갈 거야.
30.
100 하나 내면 되잖아. 응? 그럼 가. 비켜, 고양아. 또다시 고난의 연속.
I never saw it coming. I couldn't read the signs. I don't know why I let you in this time. I must be blind. I guess I couldn't trust you, 'cause all you did was lie. Oh no, I have to get you off my mind. 'Cause of you, I'm wired up. I don't want you. It's time for
아, 핑크 하늘, 핑크 하늘. 핑크 하늘 미쳤어. 맛있어? 야, 달다. 달다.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laughs> 맛있네.
좋아해. 딱 동남아 맛.
맛있다.
동남아 열대과일 맛.
똠양꿍 one and one shrimp fried rice and one pad thai.
팟타이.
Can I order beer? 진짜? 오, 좋네.
뭐야? 되네?
뭐 리오 한번 먹어볼까? And ice pop, please.
야, 이렇게 색이 연해, 원래?
<laughs> 몰라.
우와, 연하지? 맛있어 보이긴 한데.
액젓?
뭔가 태국 감성.
미쳤어. 이제 이렇게 삼합이 완성이 됐고요. 이거 진짜 딱 그 태국 삼총사 아니야?
어.
태국 요리 삼총사?
뭐 뿌렸어?
응.
그렇게 양 많은 거 중국에서 우리 진짜 많이 주잖아, 계란을.
아, 맛있다.
맛있어. 밥심이야, 역시.
새우가 이만해.
왕새우.
엄청 크죠? 아, 시원하다.
이제 방 가고 있어요. 여기는 엘베가 없어요. 자동 소화 시스템. 갑시다.